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2월 23일 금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 시장 흐름은 그렇게 썩 좋지 않았었는데 특히 오전장에는 흐름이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하지만 2700포인트 그 직전에서 2700포인트를 돌파하지 못하고 시장이 한 차례 크게 급락이 나왔었죠. 그리고 오후장에도 마찬가지로 특별한 매수세 없이 좋지 않은 흐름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오후장에는 다음 주 월요일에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이 발표가 되잖아요. 따라서 불확실성이 커질 수가 있고 그 때문에 특별한 매수세 없이 시장이 조금씩 흘러내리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코스피하고 비슷한 흐름이 나왔고요. 오후장에는 별다른 매수세 없이 계속 흘러내렸었네요. 그래서 전날과 비슷하게 마무리가 되었고, 그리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보면 오늘도 다시 한번 SK하이닉스가 3% 급등이 나오면서 시장에서 가장 이목을 끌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관련주는 장중한 때는 그래도 좋은 흐름이었었다면 마무리는 다소 아쉬웠었고, 삼성물산도 마찬가지였죠. 그리고 2차전지도 좋지 않았었고요. 그리고 코스닥. 자, 코스닥은 제약바이오 업종의 강세 흐름이 나왔습니다. 특히 알테오젠은 글로벌 제약사와 독점 계약 공시가 나오면서 오늘 25% 급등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제약바이오 업종을 제외한다면 딱히 특별한 움직임이 나왔던 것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피의 수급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외국인이 1,400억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기관은 550억 소폭의 순매도가 나왔었고, 그리고 코스닥은 반대로 코스닥은 양매도가 나왔었네요. 이어서 삼성전자, 어제하고 마찬가지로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가 나왔고요. 반대로 기관은 1,000억 가까이, 그래도 외국인의 순매도 규모를 상쇄시킬 수 있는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연기금도 오랜만에 매수세가 들어왔고요. 또 하이닉스는 어제하고 비슷하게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고요. 반대로 기관은 많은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삼성전자하고는 완전히 반대 움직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주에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 발표를 앞두고 있는 저PBR 관련주들, 현대차는 여전히 기관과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삼성물산도 마찬가지로 오늘 고점 대비 많이 밀리긴 했지만 여전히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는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저PBR 관련주 삼성생명이라든지 마찬가지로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죠. 또 SK스퀘어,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외국인의 꾸준한 순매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주에 발표를 앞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메이저 세력들의 수급들 견조하게 꾸준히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도 계속 이어지는지 이 부분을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월 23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SK하이닉스, 알테오젠, 메리츠금융지주, 삼성물산, 셀트리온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고, 하이닉스가 가장 독보적이죠.
그리고 기관은 삼성전자, 한국전력, 포스코퓨처엠, LG화학, 현대로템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를 했었네요. 자, 이어서 해외 증시를 보겠습니다. 전날 미국 증시가 다시 한번 급등이 나왔어요. 나스닥이 3%의 급등이 나왔었고 거의 직전 고점까지 지수의 강한 상승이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P 500도 마찬가지로 S&P 500은 사상 신고가를 다시 한번 경신했습니다. 그리고 다우지수도 마찬가지로 1.2%의 상승과 함께 마찬가지로 신고가를 다시 한번 경신했죠. 그리고 반도체 지수도 마찬가지로 어제 엔비디아의 급등이 있었잖아요. 그 때문에 반도체 지수도 5% 급등이 나왔었고 다시 한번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신고가는 단순히 직전 고점을 돌파했다는 것이 아니고요. 역사상 신고가예요. 과거 수십 년간의 그 흐름 속에서 가장 높은 위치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주봉으로 볼까요? 자, 이렇게 주봉상으로 보면 확실히 21년도의 고점, 그 고점을 돌파하고 나니까 그게 끝이 아닌 계속 더 상승하고 있는 이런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S&P 500도 마찬가지죠. 직전 고점이 21년도 말쯤 비슷한 시점이었어요. 그리고 이번 달에 신고가를 경신했고 계속 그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다우지수도 마찬가지로 역사상 신고가예요. 반면에 나스닥은 조금은 아쉬운 흐름이었지만 마찬가지로 최근에 좋은 흐름이 나오면서 거의 직전 고점까지 올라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조만간에 돌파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돌파를 하게 된다면 반도체라든지 S&P 500처럼 그 위에서 더 뻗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특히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한번 추세를 잡게 되면 그 추세가 단기간에 끝나진 않더라고요. 지난번 2020년 당시에도 한번 추세가 잡히고 나서 그 안에서는 조금은 출렁임이 발생이 되었습니다. 주봉상으로 볼 때도 한 주간에 무려 6% 이상의 급락이 나온 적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긴 추세를 봤을 때는 거의 1년 9개월 정도 그 정도의 강한 흐름이 이어졌었고, 또 과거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추세들을 한번 살펴보세요. 물론 중간에 한 번씩은 출렁임이 있었죠. 하지만 그 방향성이 처음으로 잡힌다면 그 추세는 조금 더 이어질 가능성이 있고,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것은 단순히 나는 미국 투자를 하지 않으니까 이거는 나와 별개되는 이야기다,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분명히 미국 시장 내에서도 이렇게 계속 신고가를 경신하는 주된 이유가 있을 것이고 그 관련 업종이 있을 거예요. 그럼 분명히 그 업종들이 국내에도 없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런 맥락하에서 말씀드린다면 지금 신고가를 경신하는 가장 주된 이슈가 바로 AI 반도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에도 엔비디아의 급등이 나오면서 반도체 지수도 5% 급등이 나왔었고, 그런 부분을 충분히 국내 시장에도 적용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느 정도 예상을 했었겠지만 굉장히 실적이 잘 나왔었고 어제만 무려 16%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도 다시 한번 사상 신고가를 경신했고, 그럼 당연히 연관성이 있는 국내 많은 반도체 기업들, 특히 AI 반도체 쪽, 이쪽은 지금 신고가를 경신했다고 해서 절대로 고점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하이닉스의 차트를 보면 3% 급등이 나오고 있고 16만원도 돌파를 했어요. 하지만 지금의 분봉상 흐름을 보면 시가가 완전 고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흐름을 조금은 부정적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제가 조금 더 강조해드리고 싶은 것은 함부로 신고가 종목에서 하차하지 말자, 그걸 강조해드리고 싶어요. 일단 하이닉스의 상승이 나오는 것은 바로 미국 시장의 반도체 강세, 그게 첫 번째 이유라고 할 수가 있고, 또 미국 시장은 한번 추세가 잡히게 되면 그 추세가 최소한 1년 이상은 유지가 된다. 그게 두 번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흐름들을 생각해 보시면서 미국 시장의 추세가 잡혀 있고 그 추세를 견인하는 것은 반도체 관련주이다. 이렇게 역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지금처럼 하이닉스가 시가가 고점이라고 해도 충분히 추세를 돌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하이닉스의 주가 흐름만 보지 마시고요. 그 흐름이 나오는 근거는 무엇이고 그 근거가 되는 시장의 흐름은 어떤지, 이런 것을 미국 시장과 꼭 연관을 지어서 생각을 이어나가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반면에 삼성전자는 오늘도 아쉬운 흐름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제 영상의 댓글을 보니까 혹시 이 종목이 모르는 악재가 있는 것은 아닐까 이렇게 질문 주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우선 저의 생각을 말씀드려보면 악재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종목의 주가를 참조할 때는 엔비디아라든지 또는 비교 대상으로 SK하이닉스, 그렇게 비교하는 것은 적절하지가 않아요. 일단 삼성전자의 주가를 참조하기 위해서는 저는 오히려 인텔의 주가 흐름을 참조하는 것이 훨씬 정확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인텔도 삼성하고 마찬가지로 종합 반도체 기업이죠. 그렇다 보니까 주가의 흐름을 조금 더 참조할 수 있는 대표적인 종목이 될 수도 있고, 또 주봉상으로 보면 인텔도 지금 21년도 고점 대비 절반 정도밖에 주가를 회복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악재가 있는 것은 아니고 단지 사업 비중이 다르고 또 집중하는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서 상당히 아쉬운 결과값이 나오고 있다고 볼 수가 있고, 또 굳이 악재라고 한다면 HBM 시장 점유율이 조금은 떨어진다는 것이 하나의 악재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같은 조사기관이에요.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2020년도에는 삼성전자가 HBM 시장 점유율이 40%였습니다. 그런데 작년에는 2% 감소했고 그 점유율을 하이닉스가 조금 더 가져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런 부분은 충분히 주가에 반영이 되었다고 볼 수 있고, 지금 삼성 측에서는 올해만 HBM 시장의 시설 투자를 2.5배나 늘릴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도 비슷하고요. 그래서 조금은 HBM 시장을 대하는 자세에 있어서 하이닉스보다는 한 발 늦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을 규모를 통해서 본격적으로 확대해 나가고 있고, 또 충분히 다시 점유율을 올릴 수 있는 시점은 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차이점들을 꼭 이해를 해보시고요. 만약에 삼성전자의 점유율이 이게 40이 아니고 예를 들어 70이라든지 그 정도가 되었다고 해도 저는 하이닉스의 주가 흐름이 훨씬 좋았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하이닉스는 점유율이 20%? 그 정도 되어도 하이닉스가 좋았을 거예요. 결국 기업들마다 집중하는 분야가 다르고 또 사업 부분 자체도 다른 만큼 그런 부분을 조금은 이해를 해보시고요. 자, 그렇지만 주봉상의 흐름을 보면 지금 추세가 무너진 것은 아니고 또 지금 구간은 다시 추세를 돌릴 수 있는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이렇게 끝났으니까 다음 주 내지는 3월 초의 흐름 잘 지켜보시고요. 그 추세를 따라서 반등이 나오는지 한번 계속 살펴보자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봉상으로 보더라도 제가 과거에 이런 말씀 드렸죠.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우측으로 횡보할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1월 중순쯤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직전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에너지를 모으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런 흐름도 꼭 참조를 해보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주 월요일은 저 PBR 관련주에 대해서 어떤 세부적인 사항이 발표되는 날이에요. 그래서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한번 참조해 보시고 또 그에 속한 종목들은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이런 부분도 한번 자세하게 관찰해 보시는 것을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한 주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